나는 이제 교수가 26살부터 석사학위 마치고 난 이후부터 강의를 해서 40년 정도 됐습니다. 동서대에 온 지는 30년 가까이 됐고요. 지금 현재 동서대 방송영상학과 특임 교수로 있습니다. 항상 여러 가지 생활을 다양하게 많이 하지만 교수가 학교에 와서 학생들 가르치고 그 학생들하고 열심히 공부하고 같이 지내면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제 취직이 되어 나가서 교수님 저 취직됐습니다 라고 이제 기쁨에 차서 전화를 주거나 연구실을 찾아올 때 그때 참 보람이 있고 기쁜 그런 순간입니다. 최근 몇 년 사이에 도리우치 모자를 쓰고 다닙니다. 그래서 이 도리우치 모자가 지금 제 옆에도 좀 있는데, 봄에는 이런 모자를 쓰고 또 여름에는 또 여름에 맞는 모자가 있고 또 겨울에는 겨울에 맞는 모자가 있습니다. 이렇게 도리우치 모자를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쓰고 있는데, 지금 이 시기에 가장 내가 애용하고 있는, 자주 쓰고 있는 모자입니다. 쭉 인생을 돌이켜보면 30대에 이제 내가 박사학위를 하고 준비하고 공부하는 과정이 좀 힘들었어요. 그 30대를 좀 더 알차게, 좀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었으면 좋았겠다 싶고요. 20대는 정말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아무런 어떤 주변의 장애나 방해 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과 용기, 그런 것을 좀 여러분들도 가졌으면 좋겠다 싶습니다.
어떠셨는지.
별명, 내 별명이 뭐가 있었을 것 같아? 별명은 내 한두 가지 있었어. 고등학교 때 별명은 야끼모라고 그랬어. 야끼모. 군고구마. 뭐 때문에 군고구마인지 내가 <laughs> 나는 모르겠는데 애들이 나보고 야끼모, 야끼모 그런 말을 한 기억이 있고, 대학기 시기에는 내보고 고르바초프 있잖아. 고르바초프. 고르바초프가 머리가 좀 벗겨지고 여기에 흉터가 있는 분이었거든. 그분 얼굴 생긴 모습하고 내하고 좀 비슷했던가 봐. 고를 구로 바꿔가지고 구르바초프라고 그랬어. 별명이. <laughs> 수업 좀 열심히 하고 취소되면 더 좋지. 안 하고 들어가면 애들이 알아요. 그 때문에 자신감이 없지. 그러니까 그것보다 차라리 수업 준비 열심히 했는데 내 의지와 관계없이 수업 취소되면 그럼 다행이지. 수업 안 하고 그냥 막 수업 들어가는 건 나는 싫어. 그래도 진실만 하고 사는 게 더 안 좋겠나? 거짓말도 한두 번이지. 거짓말쟁이라고 보다, 아, 저 사람은 너무 정직해. 그래도 정직하다는 소리가 더 안 낫겠어? 선택을 한다면. 잘생겨가지고 뭐 있나? 아무래도 돈 더 많은 게 좋지 않겠어? 지금 이 나이에 잘생겨가지고 말라고. 노후를 위해서라도 돈 많은 게 더 좋을 것 같아. <laughs> 난 새벽 인간이 좋아. 밤늦게 난 싫어. 차라리 새벽에 가서 일하고 있는 게 낫지.
모르고 사는 게 낫지. 어떻게 내가 모든 사람을 속마음 알아가지고 말 건데. 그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속마음 알아가지고 뭐 베풀고 또 뭐 이렇게 도와주겠지만 그런 능력이 안 되면서 알아가지고 어떻게 하겠어. 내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베풀며 사는 게 낫지. 나는 이제 우리 학생들이 예의 바르고 인사성 밝고 또 활발하고 얼굴이 참 웃음 지고 다니서 너무 기특하고 참 좋은데, 그만큼 또 중요하게 열심히 자기가 하고자 하는 목표를 딱 정해놓고 내공을 닦는다 그러죠. 내실을 정말 가꾸어서 자기 원하는 방향으로 딱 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어. 당당하게 열심히 책도 읽고 활발하게 학교 활동도 하고 수업도 열심히 하고 하면서 당당하게 자기 갈 길을 멋지게 가는 그런 학생들의 모습을 보고 싶어. 그게 내 보람이고 즐거움이고 낙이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 열심히 하세요. 나도 지켜보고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가는 길을 지켜보면서 돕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!